네, 반갑습니다. 아, 공동주택 관리 실무에 관한 그 오티 시간입니다. 아, 뭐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지만, 마찬가지지만, 아, 우리가 먼저 그 첫 강의 들어가기 전이니까, 아, 전체적으로, 어, 뭐 어떤 식으로 뭐 공부를 해야 되고, 그다음에 우리 관리 실무는 어떤 식으로 좀, 아, 기출이 그 출제 경향이 되어 있는지 이런 걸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아, 뭐 일을 하든지 공부를 하든지 간에, 아, 제일 필요한 거는, 아, 자신감이겠죠. 특히 그 시험이 그렇습니다. 시험이. 그래서 예컨대 뭐 고시라 해가지고 애초에 겁먹고, 아, 시험, 이 시험은 어려운 시험이니까. 그 다음에 남들이 통상 이야기하지 않습니까? 이건 한 이 년 해야 뭐 합격을 한다라든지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다 헛소리입니다. 헛소리. 자기가 그냥 마음 먹고 얼마나 집중 있게 하느냐에 따라서 기간이 달라지는 거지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, 에, 자신감입니다. 무조건 뭐 세뇌시키든지 해가지고 이런 시험 정도는 뭐 가볍게 붙는다, 내 능력상, 그런 생각이 있어야 돼요. 기본적으로. 그래야 시험 기간이 짧아집니다. 주위 말만 듣고 요새 뭐 이 시험은 뭐 한 이 년은 잡아야 된다더라 이런 말은 듣지 마세요. 안 맞는 말입니다. 스스로, 어, 믿어야 됩니다. 그게 제일 큽니다. 공부할 때 한 평균 한 오 점은 더 올라가요. 무조건 공부를 하든 안 하든 간에 나 정도 능력이면 당연히 합격이야 라고 생각되면 점수가 더 나와요. 희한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적어도 한 육 개월 이상 공부를 하는 그런 이제 시험이라면 시험 한 달 전까지는 체력 관리를 해줘야 돼요. 안 그러면 딸려가지고 나중에 잠만 와요. 집중이 안 됩니다. 체력이 떨어지, 떨어지면 봐도 집중이 안 오고 잠만 옵니다. 공부가 안 돼요. 특히 시험 직전에 아, 잠만 오고 그러면 게임 끝났다고 보셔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아, 뭐, 책 읽기인데 뭐 읽는 방법은 그 여러 가지인데 성격이 좀 꼼꼼하신 분들이 시험 공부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. 좀 대범하게 몰라도 넘어가 버리고 나중에 다시 어차피 한 번 봐가지고 시험 보는 사람 없잖아요. 다시 돌아와 가지고 또 보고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 좀 대범함이 필요한데 정독은 딱 한 번 필요합니다. 정독은 처음에, 처음에 제일 처음에 볼 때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한번 예의상 그 책을 샀으니까 예의상 한번 딱 봐주면 돼요. 그 다음부터는 정독을 하면 예, 바보입니다. 바보. 그 발췌독을 하셔야 돼요. 즉 강의를 하면서라든지 또는 자기 스스로 기출 분석 능력이 있으면 기출 문제를 보고 시험에 나왔던 부분만 평상시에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. 발췌독이라 그러죠.
그러니까 중요한 부분만 평상시에 계속 큰 것만, 중요한 것만 공부해 놓으면 돼요. 그것만 알면 어떤 시험이든지 안 떨어져요. 특히 육십 점, 평균 육십 점 되면 합격하는 시험은 책을 읽을 필요도 없어요, 사실은. 그래서 시험에 나온 부분 또는 중요하다고 말하는 부분만 공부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평소에 그거만 하시면 돼요. 그거만. 쭉 하다가 어느 정도 요걸 이제 다 해가지고 숙지가 됐다. 그러면 심심하니까 한번 다시 한번 읽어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이게 맞아요. 대신에 이제 발췌독을 하는 거는 기본서가 기본적으로 돼 있을 때 어느 부분에 어느 게 있고 이제 그게 돼야 되니까. 그래서 이제 진도를, 강의 진도를 나가면서 아, 중요하다고 하는 부분, 그 부분만 평상시에 읽으세요. 예, 처음부터 끝까지 읽으면 진도가 안 나가서 한 삼분의 이 넘기기 힘들어. 중요한 부분 보고 중요 안 하면 휙 넘어가고 그 다음 보고 듬성듬성하게 봐야 처음부터 끝까지 보잖아요. 공부를 쭉 하다가도 아, 모의고사를 보면 점수가 안 나오는 이유가 꼼꼼하게 처음부터 보는 사람이 점수가 안 나와요. 왜냐하면 앞에 볼 때는 앞은 다 아는데 꼼꼼하게 보니까 뒤는 하나도 몰라. 책이 두껍고 양이 과목이 많잖아요. 또 중간 볼 때 앞, 뒤, 앞하고 뒤를 까먹어요. 항상 시험 점수 잘 나오려 그러면 중요한 부분 위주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고 있어야 돼요. 근데 책 한번 읽는데 한 한 달 걸리고 그래버리면 <laughs> 지나가면서 다 까먹으면서 또 다시 오면 앞에 거 생각나지만 또 뒤에 거 까먹고 이런 식으로 돼요. 그래서 한 뭉태기로 중요한 부분만 보라는 이유가 책을 시험 직전에 처음부터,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중요한 부분 빠르게 볼 수 있는 그 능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발췌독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문제집 또는 문제풀이, 문제풀이를 하셔야 돼요. 문제풀이. 문제풀이 하시고 거기서 틀린 부분, 틀린 부분을 다시 찾아서 그 주변 뭐 한 일 페이지나 이 페이지 정도를 읽으셔야 돼요. 요 사이클이 반복이 돼야 돼요. 그러면 짧은 시간에 합격할 수 있어요. 아, 문제집에는 아주 지엽적인 문제도 나오거든요. 지엽적인. 그때 한번 기본서 안 읽은 부분 한번 봐주면 돼요. 그건 시험 잘 나오지도 않겠지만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이제 기출 문제겠죠. 기출 문제를 딱 보고 여기에 나왔던 부분을 책을 찾아서 이렇게 읽어보는 거죠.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. 그래서 기본서 나가면서 어, 기출 문제를 한 오 회분 정도 구해가지고 기본서 나가면서 진도에 맞춰서 그 부분의 기출문제가 어떤 게 나왔는지 그거를 같이 이렇게 봐나가면 아주 좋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어, 그 공부할 때 그 장소는 진짜 웬간한 독종 아니면 혼자서 공부하면 <laughs> 공부가 안 됩니다. 웬간한 독종 아니면. 그러니까 도서관 가서 하는 게 제일 편합니다. 여러 사람 있는. 그래서 대중 그 공공도서관이 제일 나아요. 힘이 덜 들어. 나만 하는 게 아니죠. 집에서 나 혼자 하면 나만 하는 거니까 공부를 엄청 힘들거든요. 근데 여기 가면 고개만 들면 남도 다 하고 있잖아. 그래서 여기 가는 게 힘이 제일 덜 들고, 이왕이면 혼자보다는 뭐 같이 하는 게 편하겠죠. 근데 같이 술 마시기 시작하면 안 되고, 그럼 끝나 게임 끝이고. 그래서 공공도서관 가서 그냥 나 혼자 하는 게 제일 낫습니다. 힘 안 들어요. 그러니까 묻어가는 게 제일 좋다, 이거. 그 다음에 어, 기본서가 어느 정도 되면 문제풀이를 뭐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. 많이 할수록 좋아요. 근데 단순하게 문제풀이 맞다 틀리다, 그 다음에 해설 보고 이런 스타일은, 그런 스타일은 별로 좋은 스타일은 아니에요. 만일에 그 육십 점이니까 통과되지, 상대평가로 바뀌어버리면, 지금 이천이십 년부터 상대평가로 바뀔 텐데 우리하고는 관련 없지만 상대평가로 바뀌어버리면 점수가 안 나옵니다. 그런 사람들은 깊이 이해하고 알아야 점수가 고득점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문제풀이를 하되 꼭 이걸 하셔야 돼요. 그 해당 부분 틀렸으면 반드시 기본서 찾아서 이걸 하셔야 돼요. 그래야 점수가 고득점이 나와요. 자, 그래서 어, 뭐 공부와 관련해서는 요까지 하면 뭐 그대로만 하면 어떤 시험이든지 안 떨어집니다. 예, 고시도 붙습니다, 이러면. 자, 그 다음에 어, 우리 관리 실무 그 구성을 보면, 아, 행정관리 실무 편의상, 그 다음에 기술관리 실무, 이렇게 이제 두 영역으로 기본서가 나눠져 있어요. 행정관리 실무도 다시 보면 막 여러 가지 짬뽕 잡스러운 내용을 담아놓은 개관, 그 다음에 어, 입주자 관리 부분이 있고요. 입주자 관리, 그 다음에 사무관리 부분이 있습니다. 사무관리 부분이 있고, 어, 대외 업무관리, 그 다음에 회계관리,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 시설관리는, 아, 그 기술관리는 건축물하고 각종 부대 복리시설 관리, 그 다음에 어, 설비관리, 그 다음에 안전관리, 환경관리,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걸 이제 오 개년을 이제 분석을 기출문제로 가지고 어, 오 개년 분석을 해보니까 사실 공부하는 사람 입장에서 이거 뭐 몇 퍼센트, 몇 퍼센트 나왔는지 이게 중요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?
한의 내용을 아는 거지 몇 프로 알아서 뭐 합니까? 어차피 공부 다 해야 되는데. 자, 근데 그냥 편의상 참고용으로 하는 거죠. 정시간 없을 때 한번 봐라. 그래서 이 행정관리가 오 개년 통계를 내봤더니 요게 사십사 점 오 퍼센트 문제 출제 비율이, 기술관리가 오십오 점 오 퍼센트 해서 기술관리 파트가 문제가 다 나옵니다. 요거 한 열여덟 문제 나오면 이거 스물두 문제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그런 좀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행정관리가 적게 나오고 기술관리 많이 나오는데, 문제는 자, 전술적으로 공부를 한다라면 이쪽에 집중하는 게 맞아요. 왜냐하면 이쪽 문제가 쉽거든. 보면 그냥 다 맞힐 수 있어요. 기술관리 실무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설비 파트입니다. 지금 비율을 한번 보면, 아, 개간은 여기 한 십육 점 오 퍼센트, 지금 오 개년 평균 해가지고 그렇다 이 말이죠. 입주자 관리는 육 점 오 퍼센트, 자, 사무관리 십일 점 오 퍼센트, 대업무관리가 이 퍼센트, 아, 그 다음에 회계관리가 오 퍼센트입니다. 오 퍼센트. 그 다음에 건축물 및 시설관리가 십삼 퍼센트, 그 다음에 설비관리가 집중되어 있습니다. 삼십오 점 오 퍼센트. 그럼 여기만 하면 될 거 아니냐? 여기는 굉장히 문제가 어렵습니다. 그 다음에 안전관리, 여기 사 점 오 퍼센트. 그 다음에 환경관리, 자, 환경관리가 더 많이 나옵니다. 환경관리가 사 점 오 퍼센트, 안전관리가 이 점 오 퍼센트 그렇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, 아, 기술관리에서는 건축물 시설관리하고 설비관리가, 설비관리가 제일 많이 나오는 걸 알 수 있는데, 이 설비관리 파트가 어, 대한민국에 있는 어떤 관리실무책이든 간에 그 영역 밖에서 문제가 나옵니다, 이게. 근데 그 영역 밖에서 나온다는 게 여러분이 시설 개론 시간에 배운 내용이에요. 시설 개론 시간에. 그래서 관리 위주로 책이 돼 있으니까 앞에 시설에 관한 시설 개론에서 배운 그런 기술적인 부분은 안 배우지 않습니까? 그런 것들이 나오는 거예요. 왜냐하면 교수들이 이, 이쪽 관리 부분을 몰라서 그래요. 그거는 뭐 어차피 공동주택 관리과라는 학과가 없기 때문에 교수들이 없으니까 다 건축과 뭐 그런데 교수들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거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시설 개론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실, 관리 실무책에서는 안 나오는 내용이 나오는 것처럼 보입니다.
여기 내용은 쉽죠. 그러니까 요거 위주로 하고, 아, 건축물 및 시설관리하고 안전관리, 환경관리 요 부분이, 요 부분은 깔끔하게 책에 있는 내용이 나옵니다. 요 부분에서 약 요걸 백 퍼센트로 설비관리만 백 퍼센트로 봤을 때 한 사십 퍼센트는 안 본 데서 나와요. 그래서 요거는 그냥 책에 있는 것만 본다. 이렇게 공부하시면 대략 한 팔십오 점 정도 나올 거예요. 팔십오 점. 그래서 한 팔십 점을 목표로 그냥 여유 있게 공부를 하세요. 꼭 백 점 다 맞겠다. 이렇게 하면 이제 인생 피곤해지면서 공부할 양이 엄청나게 늘어납니다. 엄청나게. 그 다음에 관리 실무의 특징은 관계법규 같은 경우는 법조문이니까 이해가, 물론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냥 조문 글자 그대로 나와. 그러니까 문장을 많이 읽어보면 금방 파악할 수 있어요. 틀린지 맞는지. 근데 관리 실무 같은 경우는 법조문 그대로 안 나오고 이거를 우리가 어떤 조문을 봤을 때 친구한테 이야기해 줄 때는 조문을 그대로 이야기해 주는 게 아니고 이해해 가지고 둥그렇게 돌려서, 돌아서, 돌려가지고 말을 하지 않습니까? 그런 식으로 문장이 나와요. 그러니까 관리 실무는 이해가 집중이 돼 있어야 돼. 이해가 돼 있어야 됩니다. 먼저. 특히 요 기술관리 파트에서 문장이 거의 다 보면 이해 위주로 돼 있고 여기도 심지어 법조문이 이해된 그런 표현 방식으로 나옵니다. 그래서 법규하고 틀립니다. 문장 서술체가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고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고생 많으셨습니다.